밑실 끌어올리기가 잘 안 됐을 경우 확인 사항입니다. 일단 첫 번째로 오른쪽에 있는 핸들을 밑실 올리실 때 뒤쪽으로 돌리시는 분들이 있는데, 뒤쪽으로 돌리면 실을 못 채갈 수 있어서 핸들은 무조건 몸쪽으로만, 앞쪽으로만 돌리셔야 실이 올라오고요. 두 번째 확인 사항은 실 연결하실 때 순서대로 연결해서 밑에 실이 내려왔다가 올라와서 위에 올라오는 실책에 실을 걸어야 되는데 걸지 않고 바로 바늘로 향했을 경우에도 실을 당겨주는 힘이 없기 때문에 위로 실을 못 채갈 수 있어요. 그래서 실책에 실이 걸렸는지 확인을 해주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바늘이 휘었을 경우에도 실을 못 채갈 수 있습니다. 바늘은 좌우 앞뒤로 휘었을 경우에 그 밑에 가마 촉에서 실을 못 채갈 수 있어서 바늘은 육안으로 봤을 때는 휘어진 게 잘 안 보일 수도 있으니까 바늘은 일단 한번 교체해 보시는 게 좋고요. 그 다음에 실을 넣으실 때 실을 넣고 덮개를 닫으시기 전에 실을 올려야 실이 부드럽게 올라오는데, 실을 장착하시고 덮개를 덮어 놓으시면 이미 실을 이 덮개가 잡고 있어서 밑실을 올려도 뻑뻑하게 올라오거나 실이 끊어질 수 있어요. 그래서 실을 올리실 때는 덮개를 닫기 전에 올리시고 실이 올라간 걸 확인한 후에 닫으시는 게 좋습니다. 이 모든 경우를 확인한 후에도 밑실이 올라오지 않는 경우라면 밑에 가마 타이밍이 틀어졌을 경우에도 실을 못 끌어올리고, 북집이나 가마에 흠집이 생겼을 경우에도 실이 걸려서 못 끌어올리는 경우이기 때문에 이거는 확인할 사항이 아니고 AS센터에 전화하셔서 서비스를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.